십육 번입니다. 지금 주어져 있는 식의 인수를 구해보라고 하네요. 그러면 주어져 있는 식을 저는 인수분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되어 있을 때 x와 y 모두 다 지금 최고차항이 이 차로 동일하죠. 그래서 저는요, 그냥 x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서 어, 식을 한번 인수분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상수는요, 마이너스를 꺼내서 마, 마이너스 괄호하고 y제곱 마이너스 육 와이 플러스 팔 요렇게 만들어서 인수분해를 해보도록 할게요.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식 자체는 사, 이 이렇게 나누었을 때 인수분해 되는 거 보이시죠? 그래서 x가 아니라 y 마이너스 사 곱하기 y 마이너스 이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되었을 때 y 마이너스 사와 y 마이너스 이가 지금 두 개 더해서 마이너스 이가 되려면 여기에 음수를 취해 주셔야 되겠죠. 그래서 인수분해 한 식은 x 플러스 y 마이너스 사 그리고 x 마이너스 y 플러스 이 요렇게 봐주셔야 되겠네요. X 플러스 y 마이너스 사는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보기 중에 존재하지 않고요. 그리고 x 마이너스 y 플러스 이는 삼 번에 존재하기 때문에 정답은 삼 번이 됩니다.